결정의 시간, 후회 없이 선택하는 법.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어떤 옷을 입을지, 무슨 음식을 먹을지, 어떤 일을 할지 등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선택이 우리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결정을 내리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순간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몇 가지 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째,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라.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결정을 내릴 때 기준이 되며 자신의 가치관에 부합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장단점을 고려하라. 모든 선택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능한 모든 결과를 고려하여 장단점을 목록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이를 통해 각 선택이 가져올 결과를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라. 결정을 내리기 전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가 부족하면 잘못된 결정을 내릴 위험이 커집니다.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넷째, 직감을 신뢰하라. 때로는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어도 결정을 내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자신의 직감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때때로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다섯, 시간을 갖고 서두르지 마라. 급하게 결정을 내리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충분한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너무 오래 미루지는 말아야 합니다. 결정을 내리는데 필요한 적절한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라. 자신 혼자서 결정을 내리기 어려울 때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관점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일곱, 결정을 내린 후에는 그 선택을 받아들이라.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결정에 대해 책임을 지고 그 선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결정에는 결과가 따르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결정을 내린 후에는 그 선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결과로부터 배울 점을 찾으십시오.
마지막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위의 방법들을 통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내린 결정에 대해 자신감을 갖고 그 결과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행복입니다.